자, 이십 번부터 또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평행판 사이에 유전율이 엡실론 일, 이가 있는데요. 어, 엡실론 일이 더 크다고 했네요. 그쵸? 이쪽이. 어, 그 유전체 경계면이 판을, 어, 판에 평행하게 그림과 같이 세우고 그림의 극성으로, 즉 이쪽에 플러스 여기에 마이너스 이렇게 전압을 걸었을 때 두 유전체 사이에 작용하는 힘은 어떤 방향이냐를 지금 물었네요. 그쵸? 음, 보면 어, 자, 무조건 뭡니까? 이 유전율이 큰 쪽, 얘가 더 크면 큰 쪽에서 작은 쪽으로 힘의 방향이 발생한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중에서 일 번이 돼야죠. 일 번. 그쵸? 일 번 방향이 돼야 되는 거죠. 음. 자, 유전율이 엡실론 일, 이인 두 유전체 경계면에 전계가 경계면의 수직일 때 그 경계면에 작용하는 힘을 얼마가 되겠는가 그 얘기죠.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를 해봅시다. 이렇게 엡실론 일, 이가 이렇게 있을 때요. 경계면에 수직으로 진행할 때에는 D가 연속이었죠. 그러니까 이 힘을 우리가 계산할 때도 이 D를 기준으로 계산하자 그랬었죠. 그래서 여기에서 작용하는 힘에서 이쪽에 작용하는 힘을 우리가 뺀 만큼, 그렇죠? 작용하기 때문에 음, 엡실론 일이 크면 아무튼 이, 이쪽에서 이쪽으로 우리가 힘을 작용하게 되고요. 그리고 엡실론 이가 작다는 건 엡실론 이분의 일은 엡실론 일분의 일보다는 얘가 크게 되는 거죠. 그래서 큰 거에서 작은 걸 뺀 만큼이 생기기 때문에 이때에는 D를 기준으로 이분의 일, 엡실론 이분의 일, 또 엡실론 일분의 일, D제곱 이 형태의 식이 만들어지고요. 음, 그리고 이제 전개가 경계면의 수평으로 진행할 때 그때도 유전율은 역시 큰 쪽에서 작은 쪽 방향으로 작용하게 되고, 이때는 자, 수평이니까 뭐가 연속입니까? 전개가 연속이죠. 그래서 식도 이 전개를 기준으로 어, 밀어내는 힘, 그쵸? 어, 이 힘을 계산하자 그랬었죠. 여기에서는 역시 엡실론 일이 크니까 큰 거에서 작은 것을 뺀 요 식을 이용해서 음, 유전체 사이에 작용하는 힘을 구했죠. 그래서 여기에서도 두 유전체 경계면의 수직으로 우리가 작용한다라고 하는 것은 D가 연속이기 때문에, 그쵸? D를 이용해서 구해야죠. 그래서 어, 엡실론 일이 크고 이가 작으면 이분의 일에 이쪽 작은 거, 그것분의 일이 와야 얘가 더 큰 값이 되죠. 그래서 엡실론 일분의 일에 여기가 D제곱이 그때 경계면에 작용하는 힘이었죠. 자, 이거에 맞는 답이 여기 사 번인가요? 그쵸? 어, 사 번이 되겠네요.
자, 이십이 번 전계 E, 전속밀도 D, 그 다음에 유전율 어, 엡실론인 유전체 내에 저장되는 에너지 밀도. 음, 여러분들 사실상 외워야 됩니다. 이분의 일 이디가 되는 거죠. 이분의 일 이디. 그래서 이걸 뭐 변형을 한다면 어, D는 엡실론 뭐 E가 되니까 뭐 이, 이걸 이용해서 여기다가 만약에 D 대신 이걸 대입한다면 이분의 일 엡실론 이제곱이라고도 할 수 있고요. 또는 음, 여기에서 E는 엡실론분의 D니까 E 대신에 또 요것을 여기 아예 대입을 해서 어, 얘는 이분의 일에 입실론분의 D제곱 이렇게도, 즉 이렇게도 요렇게도 요렇게도 다 가능한 거죠. 그러니까 이것 중에서 하나를 찾으면 되는데 여기 이 번 있고요. 나머지는 다 옳지 않죠. 그치? 음, 답은 이 번이 되는 거죠. 이 번. 그림과 같이 면적이 S인 평행판 도체 사이에 두께가 엘원, 엘투인 유전율이 각각 엡실론 원, 투인 두 종류의 유전체를 이렇게 삽입했을 때의 정전 용량을 구해봐라. 음, 이것은 지금 간격을 나눈 거죠. 간격. 그리고 간격을 나눴으면 얘는 이 콘덴서가 이렇게 두 개가 아, 간격이 나뉘면서 얘는 직렬로 접속되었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그래서 각각의 정전 용량을 구했다면 직렬 접속 뭡니까? 더한 것분에 곱한 거를 이용해주면 되죠. 그래서 자, 이쪽에 우리 먼저 한번 구해볼까요? 이쪽에서 정전 용량을 구하면 엡실론, 그 다음에 거리를 D, 면적을 S니까요. 어, 여기에서는 엡실론 원에 여기 S가 되고 여기는 엘원이 되죠. 그 다음에 이쪽에서 요거, 이 부분이죠. 이 부분에서의 정전 용량 역시 엡실론 투에 여기가 엘투분의 S가 되는 거죠. 아, 그래서 끝난 거죠. 이 둘이 이제 직렬로 접속돼 있으니까 뭐 식이 뭐 복잡하든지 어떻든 간에 얘네 둘이 더한 것분에 곱한 거 써봅시다. 자, 엡실론 원 엘원 에스 더하기 엡실론 투 엘투 에스 그리고 곱하기니까요. 엡실론 원 엡실론 투에 엘원 엘투 에스제곱 이것을 간단히 해주면 되겠죠. 자, 간단히 해봅시다. 먼저 분자 분모에 약분시킬 수 있나요? 어, S 하나 약분시킬 수 있네요. 여기에다가도 S 하나, 즉 S 하나를 약분시키면 여기 제곱이 없어지고요. 여기도 S가 약분돼 버리면서 이 항이 여러 개일 때는 둘 다 약분됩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일이 남고요. 여기도 이제 약분되어서 일만 남은 거죠. 여기는 S가 남은 거고. 자, 이 상태에서 자, 간단히 하기 위해서 여기 엘원 엘투를 분자 분모에 엘원 엘투를 여기에다 곱하고요. 이쪽에다가도 엘원 엘투를 한번 곱해 봅시다. 그렇게 해서 정리를 한번 해보면, 자, 분자는 이거 이거 약분돼 버리죠. 남는 것은 엡실론 원, 투 S가 남아 있고요. 자, 이쪽은 얘랑 얘랑 곱하니까 이거 이거 약분되면서 엡실론 원 엘투가 되고요. 또 얘랑 얘랑 곱하면 얘네 둘이 약분되면서 엡실론 투 그 다음에 엘 원이 되는 거죠. 자, 이 식이 어디 있습니까? 여기 삼 번에 있네요. 그렇죠? 삼 번. 삼 번이 답이 되는 거죠. 이십사 번 그림과 같이 평행판 콘덴서의 극판 간의 판과 평행으로 이 층의 유전체를 삽입하게 되면 정전 용량은 얼마가 되겠는가? 음, 이것도 같은 유형으로 봐야 되겠네요. 그렇죠? 판과 판 사이에 여기 면적은 그대로 유지가 되니까요. 음, 면적을 S라고 하면, 자, 어, 이곳은 이렇게 생긴 두 개의 즉 콘덴서가 각각 아, 우리 간격을 나눴기 때문에 이렇게 이렇게 두 개가 직렬로 연결되어 있는 상황으로 볼 수 있고, 자, 여기에 있는 콘덴서 용량 C는 엡실론 원에 S가 디 원이죠. 그러니까 S는 분자에, 디 원은 분모에, 여기도 어, 엡실론 투에, 엡실론 투에 디 투분의 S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둘이 직렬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됩니까? 더한 것뿐이 역시 곱한 거죠. 어, 디 원, 에스 원, S죠. 어, 거기에 플러스 요거 엡실론 투, 디 투 에스 이렇게 되고요. 둘이 곱하니까 엡실론 원, 엡실론 투에 디 원, 디 투, S제곱이 돼서 여기 S 하나 약분시킬 수가 있죠. 이렇게 여기 일이 남고요. 이 상황에서 아까 했던 것처럼 디 원, 디 투를 여기에다가도 여기에다가도 곱해 봅시다. 디 원, 디 투 어, 곱해서 어, 정리를 한번 해보면요. 음. 자, 이거 이거 약분되면서 엡실론 원, 엡실론 투 에스가 되고요. 여기에서도 곱하니까 엡실론 원, 디 투가 되네요. 그치? 그 다음에 얘랑 얘랑 곱하면 약분되니까 엡실론 투, 여기도 디 원이 되죠. 음, 앞에 한 거랑 사실 같은 문제라고 봐야 똑같은 문제네요, 사실. 근데 식은, 식은 없죠. 그래서 얘를 찾으려면, 어, 분자를 지금 S로 만들었으니까 여기도, 어, 분자 분모를 엡실론 원, 엡실론 투분의 일로 다시 한번 나눠봐야 분자를 S로 만들 수 있겠네요. 그치? 어, 이렇게 돼서 이거 이거 약분하니까 분자는 S만 남고요. 얘랑 얘랑 곱하면 얘는 엡실론 투분의 디 투가 되고요. 어, 얘랑 얘랑 계산해보면 약분되면서 엡실론 원분의 디 원, 뭐 이 꼴을 찾아야 되겠네요. 그쵸? 어, 그래서 일 번이 있네요. 일 번. 자, 이십오 번 평행판 공기 콘덴서의 극간 간격이 이분의 일 두께가 되는 종이를 전극에 평행하게 놓으면 처음에 비해서 정전 용량은 몇 배가 되겠는가? 자, 종이의 비유전율을 삼으로 하라, 그 얘기네요.
그래서 이 상황은 지금 역시 비슷한 문제네요. 이렇게 평행판 콘덴서가 두 개가 공기 중에 이렇게 있었는데 이 사이 간격, 요 간격이 예, 뭐 있었는데 D라고 할까요? 그럴 때 요 이분의 일이 딱 되는 여기에다만, 여기에다만 지금 종이를 집어넣고 여기 이분의 일이 되는 데는 그대로 공기를 놔둔 상황이다. 그 얘기죠. 그러니까 여기에서도 이제 공기로 되어 있는 콘덴서와 종이로 되어 있는 콘덴서가 이렇게 직렬로 연결되어 있다. 이렇게 봐야 되겠네요. 그래서 여기에서는 지금 공기 중에 유전율을 입실론 제로, 여기 음, 여기 공기 유전율을 입실론 제로라고 놓고요. 이쪽 종이에 지금 비유전율이 삼으로 주어져 있으니까 여기에는 입실론 제로에다 곱하기 얼마? 삼을 해줘야 되겠죠. 아하, 이런 상황이 됐고요. 그리고 이때의 간격은 역시 얘는 이분의 D가 되고요. 여기도 지금 간격이 이분의 D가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서의, 자, 원래 면적 S라고 잡으면, 자, 요쪽 공기에서의 정전 용량 구해보면 얘는 엡실론 제로에 S가 분자로 오고요. 분모에는 이분의 D가 와야죠. 이분의 D 이렇게 오게 되고요. 자, 여기는 뭡니까? 그러면 삼 엡실론 제로가 되는 거죠. 여기 종이로 넣은 것. 그리고 거기에 또 역시 이분의 D분의 S 이렇게 되죠. 그래서 이 둘의 합성 정전 용량은 별수 없이 이제 뭡니까? 얘네 둘이 더한 것분에 곱한 거 계산해야 되는데 그것이 처음에 비해서 몇 배냐 그랬으니까 얘를 처음에, 자, 처음에 우리가 아, 끼워 넣기 전에 그때의 정전 용량 C를 한번 처음 거를 뭐 씨 제로라고 해볼까요? 어, 그때의 정전 용량을 한번 구해보면 여기 엡실론 제로에다가, 그쵸? 엡실론 제로에다가 면적 S고요. D가 되는 거죠. 그래서 아하, 요거 어, 직렬로 연결된 요것이 이제 요 녀석의 몇 배냐 그러면 여기서 구한, 구해볼까요? 이것을 아무튼 얘로 나눠주면 되겠네요. 그래서 이 둘이가 지금 직렬로 되어 있기 때문에 역시 가봅시다. 얘네 둘이 더한 것분에 그대로 써볼게요. 그러면 여기는 이가 이쪽으로 올라가죠. D분의 이에스가 되고요. 여기도 이로 올라가니까 얘가 삼 엡실론 제로에 D분의 여기가 역시 이에스가 되는 거죠. 그리고 곱한 거, 자, 얘네 둘이 이제 곱해버리면 어, 숫자 어, 삼하고 여기가 육이죠. 육하고 이니까 십이에 곱하니까 입실론 제로의 제곱에, 그렇죠? D제곱분의 S제곱 이렇게 되네요. 그리고 속상하지만 복잡하지만 얘로 이제 나눈 값이 최종적으로 답이니까, 자, 복잡하지만 가봅시다. 얘를 얘를 지금 엡실론 제로에 D분의 S로 나눈 것이 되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간단히 해봅시다. 먼저 어, 여기에서 입실론 제로가 하나가 얘하고 여기 이렇게 약분돼 버리고요. 그쵸? 그리고 또 여기 입실론 제로하고 또 얘가 약분돼 버리면서 아, 입실론 제로는 다 일단 사라져 버리네요. 그렇죠? 그리고 여기에서도 여기 D 하나 분모에 있으면 여기 분모에 있는 D 하나가 약분이 돼버리고요. 그럼 D 하나가 남았죠. 근데 여기도 또 분모에 분모에 있다고 봐야 되니까 여기 역시 D도 이렇게 사라지네요. 바로 약분시키는 게 좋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주어진 식은, 자, 여기에 남는 것은 일단, 아, 여기도 약, S도 약분시킵시다. S도 하나 약분하면, 그쵸? 여기 있는 거랑 약분 하나 시킬 수 있고요. 또 약분하면 이 S하고 여기 S 두 개가 이렇게 약분이 돼버리죠. 그래서 예, 다 사라졌고요. 자, 여기 분모에 이제 남은 것은 이 더하기 육만 남았네요. 이 더하기 육만 남았고, 어, 그 다음에 여기도 싹 사라졌고 십이만 남았으니까, 아하, 팔분의 십이. 사로 나누면 이분의 삼, 즉 일 점 오가 답이 되는 거죠. 이십육 번, 음, 일정 전압을 가하고 있는 공기 콘덴서에다가 비유전율이 epsilon S인 유전체를 채웠을 때 일어나는 현상을 구하라 그랬네요. 지금 보기를 보니까 전하량이 어떻게 되는지, 전계가 어떻게 되는지를 물었는데, 지금 일정한 전압을 계속 V를 가하고 있기 때문에 전계에는 변화가 없는 거죠. 얘가 일정한데 전계는 지금 뭡니까? 어, 이 D이기 때문에 거리 일정하고 얘 일정한데 얘가 달라집니까? 전계는 일정하니까 뭐 전계가 뭐 이런 배가 된다라고 하는 것은 옳지 않고요. 자, 둘 중에 이제 하나를 찾아야 되는데, 또 전하량은 어떤 관계가 있습니까? 전하량은 이제 씨브이가 관계가 있죠. 전하량은 씨브이인데 C가 바로 입실론 제로, 여기가 D분의 S가 되는 거죠. 근데 여기에다가 지금 입실론 S가 오 이렇게 입실론 S가 지금 곱해진 상황이다. 이렇게 봐야 되는 거죠. 그치? 아하, 즉 이 C라고 하는 것은 입실론 S에 비례해서 영향을 받기 때문에 Q 자체도 여기에 epsilon S가 곱해진 값이 된다. 그 얘기죠. C 자체가 원래, 원래 C가 C였다면 입실론 S라고 하는 비유전율이 추가됐다라고 하는 것은 곱해지기 때문에 얘도 그만큼 늘어나게 된다. 그러니까 새로운 전하량 자체는 그만큼 늘어나게 된다. 그래서 일 번이 답이 되는 거죠. 음. 이십칠 번 공기 콘덴서의 극판 사이에 비유전율이 오인 유전체를 넣었을 때 동일 전위차에 대한 극판의 전하량은 같은 얘기죠. 방금 얘기했던 대로 비유전율이 오가 되면 얘는 다섯 배로 증가한다. 이렇게 봐야죠. 그치? 전계에는 변압이 없죠. 삼 번이 답이죠. 삼 번. 이십팔 번. 자, V로 충전되어 있는 정전 용량 씨 제로의 공기 콘덴서 사이에 epsilon S가 십인 유전체를 채운 경우 전계의 세기는 공기의 경우에 몇 배냐. 자, 지금 요것은 전에 우리가 일정한 전압으로 계속 가고 있는 상황이 아니죠. V로 얘는 이미 충전되어 있는 정전 용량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에 우리가 유전율 이렇게 집어넣으면 얘 바뀌는 거죠. 즉 우리가 Q는 씨브이에서 V는 뭡니까? V는 바뀝니다. 얘는 C분의 Q로 C가 달라지면, 그쵸? 얘는 뭐 그대로 있더라도 C가 달라지면 당연히 V가 바뀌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에다가 이제 바뀐 V prime이라고 해볼까요? 얘는 얼마가 됩니까? 얘가 열 배가 되면 오, 이것도 열 배의 C가 된다. 아까 그랬었죠. 그리고 얘는 동일한 충전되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아하, 이 값이 V였다면 얘는 십분의 일 브이가 되는 거죠. 그래서 새로 어, 달라진 전위 자체가 십분의 일이 되고요. 전위 자체가 달라졌다는 것은 전계 역시 뭡니까? 전계 역시 이거 역시 뭐 거리는 그대로 있을 테니까 달라진 거에 그대로, 그렇죠? 비례하게 되는 거죠. 아, 전기의 세기 역시 여기 십분의 일, 영 점 일 배가 된다. 그래야죠. 사 번이 답이죠. 음. 제이십구 번 음, 그림과 같이 평행판 콘덴서의 극판 사이에 유전율이 각각 엡실론 일, 엡실론 이인 두 유전체를 여기에 지금 반반, 이쪽에 반, 이쪽에 반을 채웠다는 얘기죠. 채우고 어, 이 극판이 있을 때 그 극판 사이에 일정한 전압 브이 제로를 가해줬다. 전압을 걸어준다. 이때 매질 일과 매질 이 내에 전계의 세기를 이 일, 이 이라고 한다면 다음 어느 관계가 성립하겠는가 그 얘기죠. 이 전계의 세기 다시 한번 살펴보면요. 전계의 세기는 음, 뭡니까? 사 파이 엡실론 제로 R 제곱분의 Q 하나 이렇게 있는 게 바로 전계의 세기죠. 그런데 이것은 공기 중에서의 지금 전계의 세기라고 한다면 만약에 비유전율이 갖추어져 있는 어떤 전계를 구하라 그러면 이 사 파이 엡실론 제로에 엡실론 S가 곱해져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비유전율이 있다면, 그렇죠? 그 비유전율이 있다면 그 전계의 세기는 그 비유전율에 반비례한다. 어떤 전계의 세기가 있다면 그때의 비유전율만큼 반비례하게 되는 성질이 있다 그 얘기죠. 그래서 여기에서도 지금 보시면 엡실론 이가 사 엡실론 일이라고 그랬다고요. 그래서 그때의 전계의 세기를 이 이라고 한다면, 그렇죠? 이 둘의 관계가 명백히 네 배가 된다. 그랬기 때문에 이 원에 얘는 반비례해서 사분의 일 배의 전계의 세기를 갖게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되겠죠. 그치? 그래서 답은 음, 요거죠. 삼 번이 이 원의 사분의 일이 된다. 그렇죠? 삼 번이 답이 되겠네요.
자, 삼십 번. 음, 엡실론 S가 십인 유리 콘덴서와 동일 크기와 엡실론이 S가 일인 공기 콘덴서가 있다. 아, 두 개의 콘덴서가 있네요. 여기에는 유리로 채워져 있어서 여기에 비유전율이 십이고, 그 다음에 공기는 당연히 비유전율이 얼마입니까? 일이에요. 일. 예, 비유전율이 일. 예, 유리 콘덴서, 공기 콘덴서가 있는데 여기에다가 지금 이백이십 볼트를 지금 가했다는 얘기죠. 여기에 이렇게 이백이십 볼트를 확 가했을 때 여기에다가는 동일한 전하를 축적하기 위해서 공기 콘덴서에 가야 될 이쪽에 전압을 한번 구해봐라. 지금 그 얘기죠. 그래서 여기에서는 우리가 음, Q는 씨브이를 이용해야 되겠죠. Q는 씨브이. 그렇지? 그래서 여기에서의 Q 전하량과 여기에서의 전하량과 동일해야 된다고 했는데 지금 달라지는 것은 오호, 여기에 유리 콘덴서의 지금 비유전율이 십이고 공기 콘덴서의 유전율이 일이니까 아, 콘덴서 용량도 달라지겠네요. 그래서 여기 공기니까요. 이거의 Q도 씨 제로분의 여기는 브이 제로라고 한번 해봅시다. 구분하기 위해서 브이 제로 이렇게 됐고요. 지금 여기에 가해진 전압, 여기에 가해진 전압은 지금 얘가 이백 볼트가 가해졌고요. 지금 여기에서 공기 중에서의 정전 용량을 C 우리가 제로라고 잡았으면 얘는 뭐가 됩니까? 그 비유전율이 십이고 동일 크기라고 했기 때문에 아, 여기에 C는 아, 그쵸? 비유전율이 이렇게 여기 씨 제로에 곱해진, 즉 십이 곱해진 값으로 표현돼야 된다 그 얘기죠. 그리고 여기에서도 이 값은 씨 제로에 지금 브이 제로 두 값이 서로 어떻게 돼야 된다고요? 서로 이렇게 음, 전하가 같다고 그랬으니까 같다 이렇게 세워야 되겠죠. 그러면 뭐 이 식으로부터 씨 제로 씨 제로 이렇게 약분이 되니까 결국 남는 브이 제로 여기에 가해지는 전압은 이천 볼트가 돼야 되겠네요. 사 번이 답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콘덴서 자체는 음, 우리가 뭐 음, 어, 요거 공기 중에 비유전율, 공기 중에 유전율이 주어진 그때의 콘덴서 용량을 씨 제로라고 했을 때 그때 여기에다가 당연히 엡실론 S가 곱해진 그때의 콘덴서 용량 역시 여기 엡실론 S가 곱해진 값이 된다 그 얘기죠. 음, 얘만 유일하게 비례했었죠. 우리가 힘이라든가 전계라든가 이런 것들은 다 반비례했는데 콘덴서 용량 그대로 비유전율에 비례했었죠. 그래서 어, 여기에 콘덴서 용량은 공기 중에 콘덴서 용량에 그대로 비례해서 십 씨 제로 이렇게 표현을 해줘야 된다는 얘기지.
삼십이 번 극한 면적이 사 제곱센티미터고요. 정전 용량이 일 피코페럿인 종이 콘덴서를 만들려고 할 때 비유전율이 이 점 오고 두께가 영 점 영일 밀리미터인 종이를 사용하면 몇 장을 겹쳐야 되겠는가 그 얘기죠. 그러니까 이런 정전 용량을 가진 콘덴서를 만들고 싶다 그 얘기죠. 그러니까 뭐 공식을 한번 써보면 C는 뭐였습니까? 엡실론 여기가 에스, 디 이렇게 됐죠. 면적에는 비례하고 어, 그 두께 거리에는 반비례했었죠. 자, 이걸 이용해 주면 되겠네요. 그대로. 그렇죠? 그러니까 정전 용량 얘가 일 피코페럿이니까 자, 일 피코는 얼마입니까? 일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십이 제곱을 만들어내야 되고요. 거기에 여기 유전율은 비유전율이 이 점 오라고 했으니까 공기 중의 유전율 팔팔오오 십의 마이너스 십이 제곱 이것이 그러니까 요걸 구할 때 엡실론 제로, 엡실론 S를 우리가 넣어줘야 되니까요. 이게 지금 엡실론 제로죠. 거기에 비유전율 이 점 오를 집어넣고, 자, 그 다음에 와야 될 것이 여기 넓이죠. 넓이. 면적. 면적이 사 제곱센티미터. 그래서 사 곱하기 센티미터는 십의 마이너스 이 제곱이죠. 그치? 미터로는. 그래서 그거의 제곱 이렇게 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어, 여기에 올 것이 바로 두께죠. 두께. 그렇죠? 두께. 근데 어, 그렇다면 두께 영 점 영일 밀리미터짜리를 몇 장을 겹, n장을 겹친다고 가정을 해버리면 어떻게 됩니까? n 곱하기 영 점 영일이 돼야 되는데 여기 단위가 밀리미터니까요. 밀리미터는 십의 마이너스 세제곱미터니까 이렇게 계산해줘야죠. 그래서 사실상 뭡니까? 이 n값만 구하면 됩니다. 이거 다, 다 알려진 게 값이니까 요 n값만 구하면 되죠. 한번 해볼까요? 자, 여기에서 일단 없을 거 없읍시다. 여기, 여기, 예, 여기 십의 마이너스 십이 제곱 요 이렇게 없어지고요. 여기도 지금 보시면 얘가 십의 마이너스 네 제곱이 되니까 오호, 요것도 십의 마이, 얘가 십의 마이너스 이 제곱이죠. 그러니까 음, 요거 요거 이렇게 약분해 버리면 결국 남는 것은 십의 마이너스 일 제곱만 남게 되네요. 그래서 이제 n을 구하려면 n이 이제 이쪽으로 가면 되니까요. n은 그대로 한번 써볼까요? 팔, 팔, 오, 오, 어, 여기가 남은 거 이 점 오 남았고요. 그 다음에 곱하기, 자, 요거, 요거 남았죠. 여기는 지금 사에 얘가 십의 마이너스 일 제곱이 분모에 있다는 것은 곱하기 십으로 올라가 주면 됩니다. 이거 계산해 주면, 음, 얘가 얼마입니까? 얘가 십이죠. 이 점 오 곱하기 사니까 얘가 십이고, 오, 얘가 백이 되니까 여기에 백을 곱한, 즉 팔백팔십오 점 오 뭐 이 정도가 되니까 여기에 가장 가까운 값인 삼 번이 답이 되는 거죠. 뭐 계산기로 여러분들 두드려도 되고 답은 사 번이 되겠네요. 그렇죠? 팔백팔십오 장을 겹쳐야 된다.
자, 삼십삼 번. 음, 평행판 콘덴서 판 사이에 비유전율 입실론 S인 유전체를 삽입하였을 때 정전 용량은 진공일 때의 용량의 몇 배가 되는가? 그대로 비례한다 그랬죠. 진공일 때의 정전 용량을 씨 제로라고 한다면 우리 앞에 살펴본 대로 이때의 정전 용량은 어떻게 된다고요? 그때의 정전 용량은 요거에 그대로 비유전율이 곱한 것만큼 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아, 요것은 공기 중에서의 정전 용량의 그냥 이에스배가 되는 거죠. 얘는 비례하는 거지. 정전 용량은 일 번이 답이죠. 삼십사 번 합성수지의 절연체에 오 곱하기 십의 세제곱 볼트 per 미터의 전계를 가했을 때 이때 전속 밀도를 구해보는데요. 자, 비유전율은 십이라고 했네요. 음, 이것은 지금 전속 밀도와 전계의 관계를 구하는 거죠. 어, D는 입실론 이가 되는 거죠. 그래서 전속 밀도를 구하라 그러면 뭐 전계의 세기 여기 주어졌잖아요. 전계의 세기 지금 오 곱하기 십의 세제곱 되고요. 거기에 엡실론을 구-, 응, 구하면 되니까요. 어, 비유전율이 십이다. 얼마입니까? 얘는 입실론 제로, 입실론 S만 해주면 되니까 이제 여기에 들어갈 식이, 그쵸? 요거에 해당되는 팔팔오오, 십의 마이너스 십이 제곱이고요. 곱하기 비유전율 십, 뭐 이거 계산해서 오 곱하기 십의 세제곱, 뭐 이거 곱해주기만 하면, 즉 얘 곱하기 얘 하면 끝나는 거죠. 어. 그렇죠? 음, 그래서 답은 사 번이 되네요. 사 번. 이거는 요 공식 D는 엡실론 이라고 하는 것을 알자 그 얘기죠. 음. 자, 삼십오 번. 음, 전기석과 같은 결정체를 냉각시키거나 가열시키면 전기 분극이 일어나는데 이와 같은 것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자, 냉각, 가열, 전기 분극, 파이로 전기입니다. 파이로 전기. 문제를 통해서 하나 또 확실하게 기억합시다. 전기석이나 티탄산 바륨 이런 결정을 가열하면 표면에서 분극이 일어나고 또 냉각하면 역의 분극이 일어나는 현상을 파이로 전기 또는 초전 효과 이렇게 얘기한다는 거죠. 수정, 로셀륨 등에도 나타난다. 파이로 전기 기억합시다. 삼십육 번 압전기 현상에서 분극이 응력의 수직으로 발생하는 현상을 무슨 효과라고 하는가? 종이나 횡 둘 중에 하나인데 헷갈리죠? 자, 봅시다 이거. 자, 기계적인 어떤 변형력을 가하게 되면 분극이 일어나는 현상을 압전 현상이다 이렇게 얘기한다고 그랬죠. 음. 근데 얘를 이 방향으로 이렇게 하게 되면 오, 그 방향으로, 그쵸? 그 방향으로 이렇게 플러스 마이너스 이 방향이 있잖아요. 그걸 우리가 종효과 이렇게 얘기하고, 자, 이렇게 우리가 변형력, 압력을 가했는데 오, 이 방향으로 횡이죠, 횡. 그쵸? 어, 플러스 마이너스 이 방향으로 플러스 마이너스 분극이 발생하게 되는 것을 횡효과, 즉 이거에 수직으로 발생하는 효과가 횡효과다 이렇게 볼 수 있죠. 어, 수평을, 응, 이 방향으로 수평이라고 봐야죠. 어, 플러스 마이너스 수평으로 발생하는 것이 종효과, 횡효과. 그래서 주의해야 될 것이 여기 수직으로 발생하는 거 종 아닙니다. 바로 횡효과 이 번을 답이라고 해야죠. 음. 삼십칠 번 다음 중 비유전율이 가장 큰 것이 뭐냐? 그러면 이거 좀 특이하고 가장 큰 거기 때문에 문제에서 한번 다뤄본 거죠. 탄화, 산화티탄 자기가 비유전율이 가장 큽니다. 산화티탄 자기는 백십오에서 오천 정도, 오, 굉장히 비유전율이 크다는 걸 알 수가 있네요. 그렇죠? 요거 기억해 두시고요. 일 번이 답이 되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사 장의 역시 핵심 문제 같이 살펴봤고요. 다음 강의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